자주 보네요. <laughs> 안녕하세요. 건강을 선물하는 남자 우종대왕입니다.
건강하고 싶은 남자 김신재입니다.
자, 이번 여러분과 함께할 동작은 운동은 줄넘기입니다. 가장 최소 공간에서 할 수 있는 유산소 운동이죠. 지방을 태울 수 있다는 거죠. 자, 먼저 줄넘기 잡는 거, 손잡이 잡는 방법부터 할게요.
네.
자, 이 손잡이는 날달걀이라든지 날아가는 게 살아있는 새를 잡고 있듯이 아주 가볍게 잡습니다. 이게 뺄 때 안 놓칠 정도.
어. <laughs>
<laughs> 누가 잡아당겼을 때 안 놓칠 정도만 가볍게 잡고, 그 다음 줄 조절이에요. 자, 줄을 내린 상태에서 가운데 밟아주세요. 손잡이를 만나게 합니다. 이렇게 만나죠. 만난 상태에서 배꼽,
여기 여기 여기. <laughs>
배꼽과 명치 사이에 있으면 돼요. 숙련자이면 숙련자일수록 배꼽으로 내려가면 되고, 초보자면 초보자일수록 명치 쪽으로 오면 됩니다. 자, 줄을 뒤로 넘겨주세요.
네.
자, 이제 뛰어넘는 동작인데 이 팔이 내 몸에 붙어 있어야 돼요. 이유는 뭐냐면 뒤로 넘어가요. 자, 봅시다. 이 상태에서 팔이 몸에 벌어지면 벌어질수록 이 줄이 짧아집니다. 줄이 짧아지니까 당연히 줄이 잘 걸리겠죠. 그렇죠? 그래서 다시 팔이 앞으로 해서 줄을 충분히 밑으로 내려뜨린다. 자, 한번 해볼게요. 이쪽 보고 해주세요.
네. 바로 돌면 될까요?
네. 5개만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잘하죠? 다시 옆으로. 자, 이것도 마찬가지. 제일 중요한 거. 코어. 지금 매 동작마다 나오는 단어가 뭐예요?
코?
코어. <laughs> 자, 봅시다. 자, 이 코어는 이 우리 몸의 핵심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복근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모든 근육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렇죠? 그 근육을 빵빵하게 힘을 줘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몸의 중심이 이렇게 무너집니다. 줄넘기 하는 거죠. 그렇죠? 자, 힘 주고 한번 해주세요. 코어 힘 주고. 자, 5개 해주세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까지
줄넘기.
줄넘기였습니다.